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세워치기가 있죠. 세워치기가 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가까울 때 세워치기와 또 일적구가 좀 멀리 있는 상태에서 세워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까울 때 수구 다루는 법하고, 왜냐하면 멀리 있을 때는 충격이 있죠. 어, 가까우면 내가 얼마든지 회전을 편하게 줄 수 있는 반면에 어, 멀리 있었을 때는 두께가 조금 두꺼운 경우에는 수구가 제가 준 회전이 다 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충돌로 인해서 그렇죠. 어, 그래서 확실하게 회전을 줘야 하는 그런 때가 많은데, 이제 그런 어떤 경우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경우에는 수구의 회전을 얼마든지 편하게 줄 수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편하게 줄 수도 있고 힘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뭐 어디 와도 어, 내가 어느 정도 세우느냐의 차이인데, 결국은 편안한 각도, 그냥 평범하게 치는 각도 되는 각도로 가, 가기 위해서는 라인을 그냥 편안하게 그려줘야겠죠. 여기서 어, 원 포인트 정도에서 이쪽으로 이런 코스가 제일 좋겠죠. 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어, 지금은 열한 시 오십 분 정도도 괜찮습니다. 뭐 열두 시도 괜찮겠지만은, 그래서 여기서 어, 갈 수 있는, 자신 있게 공을 치셔가지고 어, 그런 어떤 공 자체가 어, 수구를, 수구를 이렇게 우리가 느낌이, 느낌이 끝까지 눌러주는 느낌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야지만이 부딪힘에서 어, 어디 있든 간에 부딪힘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어도 어, 수구의 회전이 열한 시 오십 분이면 열한 시 오십 분을 어, 그대로 주려면 이 수구가 브릿지가 이렇게 좀 느슨하면 이 우리가 이 부딪히면서 충돌이 생기면서 수구의 회전이 다 풀어져요. 못 주는 거죠. 근데 이렇게 꽉 잡으면, 잡고 일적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대로 뚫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뚫고 들어가야지 내가 열한 시 오십 분이든 열한 시든 주면, 예를 들어서 저쪽에서 이렇게 풀어지지 않고, 어, 자, 이것도 지금 풀어지려고 하죠. 어, 그러나 내가 잡아준 걸로, 어, 부딪힘의 충돌을 이겨내자. 어, 부딪힘의 충돌을 이겨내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당구를 치실 때. 왜냐면 두께가 정해진 건 없어요. 우리가 그 환경에 따라서, 어, 두께를 더 두껍게 칠 수도 있고 얇게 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내가 물론 두꺼우면 회전을 좀 반대를 더 줘야겠죠. 왜? 아무래도 그 충돌이 있기 때문에 일적구 수구의 회전이 살, 살아나기가 좀 힘들 수 있으니까요. 이제 그런 경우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적구를 라인은 얼마든지 편하게 그릴 수 있죠. 어, 근데 일적구를 좀 두껍게 치고 싶다. 어, 왜? 키스의 위험도 생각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열한 시 오십 분 정도를 정확하게 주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브릿지 꽉 잡으세요. 왜냐하면 이 브릿지가 쳐주는 거예요. 브릿지가. 어, 이걸 느슨하게 잡으면 일적구 맞고 왕쿠션에서 다 풀어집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딱 들어가서 내가 준 회전이 그대로 먹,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 지금은 왜 이제 두껍게 치느냐, 그런 이제 원인이 이왕이면 키스도 약간 섞이지만 이게 이렇게 내려가서 키스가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얇게 치면. 그래서 일적구하고의 키스도 섞일 수 있고 저쪽으로 가다가 수구하고도 키스가 섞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왕이면 어, 또 좀 유리하게 치려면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가느니 조금 두꺼우면 짝재기를 맞아도, 어, 단, 단 쿠션을 맞아도 올라와서 이쪽으로 올 수 있고, 저 단 쿠션을 맞아도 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 그러면 훨씬 그 다음에 공격을 유리하게 갈 수 있다 해서 이제 포지션까지, 어, 생각을 하고, 키스는 또 안전하게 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 두껍게 시도도 같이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다면. 어, 그러면 일적구의 진로가 거기밖에 가지 않는다라는 어떤 확신이 있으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포지션하고도 같이 연관이 될 수 있어서 두께와 회전 컨트롤이 훨씬 더 합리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아, 이게 내가 좀 더 두꺼우니까, 어, 반대 회전을 뭐 열한 시 반에 될 거를, 어, 열한 시로 가자, 아니면 열 시 오십 분에서 해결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계획이 생기시기 때문에 훨씬 더, 어, 디테일하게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어, 편안하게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하나는 어, 무회전으로, 무회전으로 라인 자체를 너무 두껍지 않게 치면서 여기서 이쪽 라인으로 그냥 편안하게 여기서 일, 일자로 쓸 수 있게끔 어, 큰 변화를 주지 않는 열두 시에서, 열두 시에서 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상황에서도 중요한 건, 어, 그대로 브릿지 잡고 일자로, 어, 브릿지가 제일 중요하다 이런 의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도 이렇게, 어, 그대로 쓸 수 있는, 어, 이런 방법으로, 어, 일적구하고 충돌을, 어, 충돌로 만들지 마라. 음. 일적구하고 충돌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어, 수구의 브릿지가, 어, 수구를 끝까지 눌러준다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제일 중요하다. 어, 그래서, 어, 두께는 내가 잘못 칠 수 있으나, 어, 충돌에선 내가, 어, 버티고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 음, 그런 마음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그런 식으로 아, 어떻게 됐든 내가 이 브릿지가 뭔, 뭔가를 해결해 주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 이거야, 맞아, 내가 브릿지를 잡고 있는 이상, 어? 어, 브릿지가 어떤 마무리를 해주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모든 공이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준 회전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어, 이 브릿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게 이렇게 느슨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쳐서 팍 찍히든지, 어? 여기서 이렇게 푸-, 이렇게 갑니다. 그죠? 왜? 여기서 지금 내가 잡아, 잡아준 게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 일자로 갈 줄 알았는데, 어? 큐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게 잡지 않으니까 혼자 가서 부딪혔어요. 예. 혼자 가서 부딪힌 이후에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풀어지는 거죠. 근데 여기 오면 이제 어떻게 돼요? 내가 준 회전은 없는 게 되는 거야. 예, 다 잊어버린 거야, 공이. 왜? 전달이 안 됐으니까요. 어, 전달은 어디서 해주느냐? 전달은 이 큐가 있잖아요. 모든 공을 치실 때 내 손을 전부 다 거쳐가는 그런 느낌이 들으셔야 돼. 그렇지 않고서는 여기서 이렇게 톡 치면 잘 치면 되죠. 반대로 잡으면 이거 뭐 못 맞히겠어요? 맞히려면 얼마든지 내가 잡아서 맞힐 수 있는 거지. 근데 잡아서 맞춘 거하고는 다르, 다르다는 얘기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공을 전달을 시켜 주실 때, 어? 아, 이거 뭐 이거는 뭐 내가 반대로 치면 되지. 내 뒷손으로, 뒷손으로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어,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예. 그러나, 그러나, 음, 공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여러분들께서 어, 난이도가 좀 있는 공을 친다. 그럼 거기선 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왜? 많이 달라지죠. 왜? 여기서 빵 때려서 여기서 안 먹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 잡아준 거하고 안 잡아준 거하고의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뭐 여기서도 반대 좀 주면 될 거 아니야? 어, 되죠. 어, 그리고 저기 태우면 얼마든지 뭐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합니다. 어, 가능한데 여기서 먹죠. 이렇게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어, 왜 내 공하고 잡히, 잡히지가 않지? 그런 느낌. 음. 이게 이제 브릿지를 잡지 않은 과정이에요. 브릿지를 잡았을 때하고 안 잡았을 때하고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양방향으로 쳐보셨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두께, 똑같은 두께를 설정을 하고 어, 치는데 한 번은 꽉 잡고 한 번은 느슨하게 잡고 이렇게 공을 여러분들이 쳐보시면 아, 이게 브릿지가 해주는 역할이 이 정도라? 어, 정말 브릿지는 굉장하구나. 어, 왜? 공을 내가 어, 수구와 일적구의 수구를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마지막까지 내가 준 회전을 끝까지 받을 수 있고 또 부딪힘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그래야 아, 이게 뒤에서 잘 치는 것도 중요한데 뒤에서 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브릿지가 당구를 쳐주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아하, 언제 어떤 회전과 어떤 힘을 쓰더라도 어, 내 브릿지가 손에서 어, 이렇게 전체 전체 내 큐가 어, 내 손을 거쳐가야 돼요. 거쳐. 어, 완벽하게 이렇게 다, 다 거쳐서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들으셔야만이 어, 여러분들이 준 회전이 그대로 끝까지 살아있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들기 때문에 공을 자신 있게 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꼭 이 점은 꼭 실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떤 라인도 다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유리한 라인은 어, 이걸 얇게 치는 거보다 약간 어, 반 정도나 삼, 사십 퍼센트 정도를 치면서 브릿지를 꽉 잡고 한 열한 시 정도로 여기서 그대로 어, 열한 시 회전이 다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눌러 주셔야죠. 어, 그래야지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적구 키스 자체는 여러분들이 이 두께를 얇게 치면 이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도 얇게 쳤으면 키스예요. 왜? 얇게 치면 수구의 진행은 훨씬 쉬울 수 있으나 어, 키스가 있기 때문에 그 키스를 어, 이 밑으로 맞춰, 맞출수록 갈 데가 이쪽밖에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신경 써서 어, 또 어, 치는 방법으로 같이 어, 선택을 해주시면, 아, 키스는 없고 이게 포지션까지 가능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어, 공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훨씬 더 공을 치는데 확신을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일적구와 수구의 거리가 멀다. 어, 이러면 여러분들 저걸 좀 애매하죠. 얇게 치면 짝재기가 될 수도 있고, 어, 두껍게 치면 회전이 안 먹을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왜 그러냐? 우리가 보통 잡고 있는 게 이 단계라고 하면 이 단계에서 이걸 세게 쳤을 때, 어, 세게 쳤을 때 수구의 힘을 받쳐주는 게 좀 약합니다. 어, 왜? 전달력이 약한 거죠. 왜? 눌러주는 힘이 없으니까. 근데 이렇게 삼 단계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수구를 끝까지 어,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준 회전을 완벽하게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아까 가까이 했을 때는 가까이 잡아라. 왜? 충격을 뭐 충격 줄 게 없으니까 가까이서 얼마든지 내 걸 줄 수 있는데, 멀면 가까이 잡으면 충돌로 인해서 어, 수구의 힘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용하시고 어, 길게 잡으세요. 길게 잡으시고 긴 상태에서 그대로, 자, 여기서 손을 완전히 거쳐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쭉쭉 쭉쭉 들어가셔야 돼요. 끝까지. 어. 그리고 여기서 느낌이 어떻게 치느냐, 어, 일적구를 내 큐로 마치겠다라는 그런 마음. 수구는 무시하세요. 수구를, 수구를 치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부딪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일적구를 친다는 마음으로 칠 때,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수구는 내 큐에 지나가는 과정에 걸려 있을 뿐이다. 어, 수구를 때리면 충격이 가는 것 같지만 목적이 일적구에 있는 사람은 과정에 있는 것은 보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수구에 그냥 관통을 내가 하고 지나갈 수밖에 없다. 얘, 얘한테는 관심도 없어야 돼요. 음, 그래야지 우리가 목적한 그대로의 회전을 수구에 전달을 할 수 있는 건데, 수구를 전달해 주려고 하지 말고 수구를 무시하고 지나가는 샷을 해줘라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열 시 반이든 열 시든 이거 열 시 반 정도면 되겠죠. 어, 열한 시는 조금 불안하고요. 열 시 반 정도 브릿지 꽉 잡으세요. 브릿지가 다 해결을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두께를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치신다고 해도 어, 일적구를 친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나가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일적구하고의 충돌이 있었어요. 두 번째 쿠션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그건 뭐야? 그건 순수하게 브릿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서 여러분들 공을 뒤에서 치신다고 생각을 해요. 어, 치는 건 당연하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뒤에서 하는 일이 왜 자꾸 공이 세지느냐면 여러분들이 브릿지를 덜 잡았기 때문에 브릿지가 잡아주는 역할을 덜 하니까 자꾸 뒤에서 힘을 쓰시는 거예요. 뒤에서 힘을 쓰는 이유는 어, 브릿지가 완벽하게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 브릿지를 원인이 브릿지인지를 모르고 어, 뒤에서 자꾸 어, 더 세지고 뒤돌려치기를 치든 뭘 치든 어, 뒤에서 친다기보다도 어, 브릿지를 더 연관성 있게 생각을 하고 양방향으로 공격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브릿지 지금 이런 데, 이런 데서도 꽉 잡고 <clears throat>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런 공은 길게 잡습니다. 길게 길게 잡고 어, 일적구 보고 그대로 그냥 아무 저기도 없이 일적구를 내가 직접 이 큐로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세요. 어, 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주신 회전은 정확하게 전달이 될 것이고 어, 별 부담이 없이, 아 이게 뭐 그냥 하나 둘 여기서 먹지 않게 어, 내 회전을 그대로 살린다, 그런 마음으로 공을 치시면 아마 더블 레일에서는 그리 어려움이, 세워치기에서는 그렇게 큰 어려움을 갖지 않고 열심히 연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가장 핵심은 어, 여기서 모든 큐를, 큐가 처음부터 끝까지 내 손을 완벽하게 거치는 것, 어, 온 큐가 내 손을 다 완벽하게 닫고 지나가다. 어, 내가 끝까지 잡아주는 역할을 하자. 그런 어떤 거에 핵심을 두겠습니다. 왜? 그렇지 않으면 혼자 가서 자기 혼자 부딪힌다. 어, 자기 혼자 부딪혀버리면 먹질 않는다. 어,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을 어, 이렇게 정확하게 각도도 어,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 어, 고개 들고 어, 보세요. 이 고개 들고 쓰면 이렇게 때려지죠. 이건 때리는 거예요. 이거는 두꺼우면 풀어집니다. 그러면 안 그러면 여기서 반대를 많이 하면 많이 잡혀요. 그러면 확률이 엄청 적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치셔야 되느냐? 완전히 이렇게 엎드리시고, 어, 엎드리시고 큐가 일자로 쭉 지나가게끔. 고개 이렇게 들면 이게 덜 먹어요. 그래서 고개를 완전히 숙인다. 완전히 숙이고 여기서 그대로, 어, 그대로 끝까지 고개 들, 드는, 드는 거랑 차이 많으니까 어, 엎드려서 그대로 끝까지 유지시키는 방법으로 한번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엄청 많이 잡히죠? 음. 이 많이 잡히는 차이를 아시면 여러분들이 어, 열 시냐 열한 시냐 이런 여유를 가지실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잡히는 것도 어, 브릿지에 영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어, 항상 어, 구, 어, 그러면 얼마든지 두껍게 칠 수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어. 왜? 몇 개 잡히는 걸 아니까. 음, 그러면 엎드려서 오늘의 핵심은 완전히 엎드린다, 브릿지 꽉 잡는다, 음, 그대로 일적구를 치는 느낌으로 그대로 미-, 밀어놓는다. 그래서 마지막에도 여기서 어, 내가 주는 회전이 이렇게 먹어야 돼요. 예? 내가 주는 회전이 안 먹거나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브릿지를 제대로 못 잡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연습 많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일, 이, 삼 단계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음, 이게 당구의 앞으로 가장 핵심이 될 거고 여러분 실력에 가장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떤 자세고, 어, 브릿지의 관계, 어, 그리고 또 브릿지 거리와 어떤 일 단계로 당구를 칠 때가 정확성, 또 앞으로 포지션이나 내가 힘 조절을 굳이 하려고 하지 않아도 공이 세 개가 어디 가는지를 정확히 아는 아주 핵심적인 당구의 어떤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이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처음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일 단계를 많이 사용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연습하세요.